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진중권 한동훈 지도부 첫 성적표는 A형 감점, 이유는 정치 전문가의 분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오늘은 검찰총장 기획통 심우정, 추미애 징계 땐 반대하다 결재라인 아웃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검찰총장 후보자로 지명된 53세의 심우정 법무부 차관은 11일 엄중한 시기에 후보자로 지명돼 무거운 책임감을 느낀다며 검찰이 국민 신뢰를 얻을 수 있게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했다. 심 후보자는 또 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에 대한 검찰 수사에 대해선 증거와 법리에 따라 법과 원칙이 지켜져야 한다고 했다. 심 후보자는 이날 오후 4시 15분 정부 과천청사에서 취재진을 만나 검찰이 국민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하느냐가 중요하다.
Tudo julgado por uma comissão formada. Tudo.
법치주의를 확립하는 본연의 역할을 다해야 한다며 검찰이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고 정의를 실현하는 사명과 역할을 다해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도록 구성원 모두와 함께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했다. 심 후보자는 김건희 여사의 검찰 수사를 어떤 원칙을 갖고 진행하겠느냐는 질문에는 증거와 법리에 따라 법과 원칙이 지켜지는 게 중요하다고 했다. 심 후보자는 김 여사가 관련됐다는 의혹이 제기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과 관련해 검찰총장의 수사지휘권 복원에 대해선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했다. 최근 김 여사 조사를 놓고 대검과 서울중앙지검이 갈등을 빚은 것에 대해서도 구체적 사건에 대해 말하기 적절치 않다고 했다. 심 후보자는 최근 검찰의 수사가 늦어지고 있다는 지적에 대해 수사와 재판 지연이 심각하고 국민들에게 직접적인 피해를 미치고 있다며 총장으로 취임하면 이를 해결할 방안을 고민하겠다고 했다. 심 후보자는 최근 야당이 추진 중인 검사 탄핵에 대해선 법과 원칙에 따라 검찰 본연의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하다며 검사 탄핵으로 일을 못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 대응하겠다고 했다.
It is not our choice to determine how an oppressed group protests or
심 후보자는 또 야당의 검찰청 폐지 추진에 대해선 국민들이 보호받고 사법 시스템이 제대로 운용되도록 대응할 생각이라고 했다. 심 후보자는 대통령실과 어떻게 관계를 설정할 것이냐는 질문에 검찰이 정치적 중립을 지키면서 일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 총장의 역할과 책임이 크다며 최선을 다하겠다고 했다. 심 후보자는 또 여당 관련 수사가 많아질 수 있다는 지적에 대해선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면서 법과 원칙에 따라 수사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했다. 심 후보자는 이원석 현 검찰총장이 수사의 특혜도 성역도 없다고 한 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느냐는 질문에는 어떠한 수사에 있어서도 법과 원칙을 지켜야 한다는 입장을 갖고 있다. 검찰 구성원들이 이런 믿음을 갖고 당당하게 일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답했다. 심 후보자는 검찰 구성원들이 자부심을 갖고 당당하게 일할 수 있는 검찰이 되도록 어떻게 검찰을 이끌 것인지 고민하겠다고도 했다. 앞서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은 이날 오후 2시 윤 대통령이 심 차관을 새 검찰총장 후보자로 지명했다고 발표했다. 심 후보자는 충남 공주 출신으로 서울 휘문고와 서울대 법학과를 졸업한 뒤 1994년 사법시험 36회에 합격했다. 1997년 사법연수원을 26기로 수료했다. 이원석 현 검찰총장보다 한 기수 선배다. 충남지사를 지낸 심대평 전 의원의 장남이다. 심 후보자는 검찰 내 대표적인 기획통으로 꼽힌다. 2000년 서울지검에서 검사 생활을 시작해 대검찰청 범죄정보위 담당관, 법무부 형사기획과장검찰과장, 서울중앙지검 형사1부장, 대구지검 서부지청 차장검사, 대검 과학수사기획관 등을 지냈다. 2019년 검사장으로 승진해 뒤에는 서울고검 차장검사, 법무부 기획조정실장, 서울동부지검장, 인천지검장을 역임했다. 작년 8월 고검장급인 대검 차장검사가 됐고 올해 1월 법무부 차관으로 임명돼 공석이었던 장관 직무를 잠시 대행하기도 했다. 심 후보자는 2017년 윤 대통령이 서울중앙지검장일 때 형사1부장으로 잠시 같이 근무한 인연이 있다. 심 후보자는 2020년 당시 추미애 법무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징계를 강행할 때 법무부 기조실장으로 있으면서 이를 반대하다가 결재 라인에서 배제된 적도 있다. 심 후보자가 법무부 검찰과장일 때 직속상관이던 검찰국장이 현 김주현 대통령실 민정수석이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